네, 새로운교회 전창선 집사입니다. 네, 저는 그 유아 세례 받을 때 느낌은 내년에 저희 이제 태어날 저희 딸, 저희 딸 아이도 이제 유아 세례, 지금 태명은 형통입니다. 음, 형통이 태어나면 이렇게 유아 세례 받을 때 그 기분, 저도 많이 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장인 어르신, 어른, 어르신 이제 장동규 성도님 세례 받으실 때는 와, 하나님이 정말 다 용서해 주시구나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
뭐, 뭐 혼낸, 혼낸 적 있어요? 혼낸 적 있어요? 혼낸 적 있어요? 뭐, 뭐 짝대기로 두드려 패고 그랬어요? 왜 이렇게 아픔이 많아?
와,
<laughs>
모르겠어요. 저 용서해 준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정말 많이 사랑하고 계시구나.
아멘.
네. 그 소영 집사님이 했던 그 전도나 이런 것들을 저도 정말 열심히 잘해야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. 네? 내년에 부모님 데리고 와야죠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